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.
어, 아, 아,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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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,
약 삼백 미터 앞 버스 전용 차로 단속 카메라가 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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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 그렇지. 그렇게 생각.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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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원곡 방면 우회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
아,
주의하십시오.
구간입니다.
아. 그래, 조조가 그렇게 얘기했잖아. 조조가 점령했는데. 어. 그래, 원소 그 전쟁 때 그 마찬가지잖아. 삼국지에 나오잖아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원곡 방면 우회전입니다.
어? 어.